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누구나 이해하시기 쉽게 이 기업에 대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는 데이업 김하진 멘토입니다. 오늘 같이 살펴볼 종목은 바로 쇼박스 어, 되겠고요. 제가 지난번 영상을 업로드를 했을 때 약 이 파묘가 여러분 약 팔백만 조금 어, 넘어갈 때 제가 영상 촬영을 했거든요. 근데 요번에 요번에 이번 주말에 파묘가 천만 관객을 돌파를 했다고 합니다. 너무나 너무나 대단한 기록이죠. 이 오컬트 장르라는 게 사실 여러분 뭐 남녀노소 누구한테나 다 사랑받긴 좀 어려운 그런 종목이에요. 근데 종목이 아니라 장르죠, 장르. 어, 굉장히 우리 아이들이 보기엔 조금 무서운 측면도 있고, 어, 뭐 심약자 같은 분들도 좀 사실 가까이 하기엔 좀 굉장히 어려운 뭐 그런 장르이기도 한데, 이 장르로서 천만을 돌파했다는 건 굉장히 유의미한 기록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어, 우리 여러분들 다들 잘 알고 계시다시피 이십 년도부터 거의 이십이 년도까지 이 코로나로 인해서 이 극장판 이 산업 자체가 굉장히 좋지 못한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게 우리 쇼박스도 이 배급사이다 보니까 그러한 것들이 매출에 영향이 갔고 실적 자체가 굉장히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비단 이 쇼박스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영화 배급사나 아니면 뭐, 어, 어떤 콘텐츠 뭐 제작사 뭐 등등등에서 굉장히 주가 흐름이 좋지 못했어요. 근데 이제 이 코로나 조치가 풀리면서 영화관에서 취식도 가능하고 이 이십 년도, 이십일 년도, 이십이 년도 요때 이 코로나로 굉장히 많이 좀, 어, 이 문화생활, 문화 소비에 있어서 많이 좀 소극적이었던 여러 어, 문화가 다시 한번 이제 좀 팡 터트려주는 그런 계기를 좀 만들어주지 않았나. 이십사 년도 올해 들어서 첫 천만 영화죠. 자, 근데 오늘 하루의 이 쇼박스의 주가 흐름은 그렇게 좋지는 못했습니다. 좀 조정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어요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, 이 파묘 천만 돌파에 관-, 어, 관련된 내용은 다루지 않을 거고요. 이 아이알 자료, 쇼박스에서 최근에 아이알 자료를 발표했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알 자료 같이 한번 좀 보면서 향후 주가 흐름은 어떻게 나아갈 가능성이 높을까, 이 부분은 오늘 영상에서 우리 여러분과 같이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쇼박스의 아이알 자료를 한번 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서 관련된 모든 내용을 다 보는 건 조금 이 영상 길이 관계상, 시간 관계상 조금 제약이 있고요. 제가 이 중에서 조금 직관적으로 우리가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만한 면을 좀, 어, 첨부를 해서 요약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쇼박스에서 작품을 맡았던 작품들을 먼저 한번 좀 보시면요. 태극기 휘날리며, 뭐 괴물, 도둑들, 암살, 택시 운전사 뭐 등등등 이 천만을 동원한 이런 다양한 영화들을 콘텐츠 메이커로서 만들어냈죠. 그리고 이제 여기에 우리 파묘까지도 이렇게 어, 추가가 될 겁니다. 그리고 이 파묘와 좀 비슷한 시기에 좀 개봉을 했던 넷플릭스 드라마였죠. 살인장난감. 우리 배우 손석구 씨와 최우식 씨가 호흡을 맞췄던 이것도 조금 좀 특이한 장르였습니다. 이것 또한 웹툰 기반이어서 사실 그동안 이 뭐 태극기 휘날리며 괴물, 도둑들, 암살, 택시운전사 이런 것들은 웹툰 기반이 아니었어요. 근데 점점 이 근대, 현대 쪽으로 오면서 이 웹툰 기반한 이태원 클라스도 웹툰 기반이었죠. 그리고 이 살인 장난감도 웹툰 기반 해서 이제 이, 어, 뭐 오씨엔이나 씨지브이 같은 그런 뭐 영화 플랫폼 매체가 아니라 오티티 서비스를 통해서 굉장히 좋은 성과를 냈던 그런 작품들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웹툰에 관련된 내용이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뛰어난 아이피 확보와 파트너십을 통한 콘텐츠 전략 구사해가지고 웹툰 전문 기업들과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뭐 구축하고 블라 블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, 거기서의 우리 쇼박스의 포지션은 이렇게 가져가, 거, 어, 가져갈 것이고 지금 현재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좀 간단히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. 이렇게 이제는 이 세일즈 전문 조직을 통해서 효율적인 유동, 어, 유통 채널 맞춤 전략을 이렇게 지금 현재 어, 그려나가고 있다고 합니다. 크게는 국내 팀과 해외팀 그리고 중국 자회사 쪽을 통해서 국내 영화관, 뭐 부가판권, 한국 아이피 중국 현지와 중국 파트너사 전략 제휴, 해외 프로젝트, 해외 수출 등등등 이렇게 구상을 하고 있다. 제가 이 부분을 왜 좀 말씀드리냐면, 자, 요번에 여러분 이 대표이사가 바뀌었습니다. 이렇게 좀 보시면요, 대표 삼월 이십일일자로 올라온 쇼박스의 공시입니다. 이 대표이사 변경이라고 해서 이 그전엔 이재용 씨께서 이 쇼박스의 대표이사직을 맡고 계셨는데 이제는 이 신호정 씨로 바뀌었고요. 이 부분을 우리가 이렇게 좀 한눈에 어, 보기 쉽게 정리를 해두고 있어요. 이제 이 신호정님께서 대표이사직을 맡는다라고 하고 있는데, 이전에 이 오리온 어, 그룹에서 경영관리팀장을 맡았었고 경영, 뭐 경영지원팀장 상무도 뭐 경영을 했다. 혹시나 좀 놓치고 계시는 우리 여러분들 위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면요. 지금 이제 쇼박스의 최대 주주는 오리온홀딩스입니다. 그러니까 오리온홀딩스의 자회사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사실 요, 요 지금 현재 이 화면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저는 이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이 사업본부의 조직을 좀 개편을 했어요. 이 부분을 조금 더 확대해서 좀 보시면요. 이렇게 한번 좀 보겠습니다. 이 개편 전에는 이렇게 뭐 콘텐츠 제작 본부가 있었고 콘텐츠 운영 본부가 있었고 아싸리 그냥 아예 해외 사업팀 이렇게 있었는데, 기존에 이 콘텐츠 안에서 여러분 드라마가 있을 수 있고 영화가 있을 수 있잖아요. 근데 그 드라마와 영화 사업 부문을 아예 하나로 이렇게 운영을 하면서 콘텐츠 제작 본부에서 드라마와 영화를 제작하는 걸 맡았고, 그 제작된 걸 이 콘텐츠 운영 본부에서 배급을 하고 뭐 디지털 유통도 하고 마케팅도 하고 뭐 홍보도 하고 등등등 이렇게 했던 거예요. 근데 이제는 어떻게 개편이 됐냐면, 이제는 이 드라마 드라마 사업본부와 영화 사업본부를 나눴습니다. 그러니까 드라마는 드라마고 영화는 영화다라는 거죠. 왜냐면 영화 같은 경우에 이 러닝타임이 여러분 두 시간에서 세 시간, 아무리 길어도 이 세 시간 안에 끝나잖아요. 근데 드라마는 이 두세 시간으로 끝나지 않습니다. 거의 뭐 최소 팔 부작부터 십육 부작 이렇게 가죠. 근데 이 한 부작당 한 시간 이렇게 놓고 보면은 못해도 최소 열 시간 정도의 러닝타임이 필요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드라마, 영화라는 이, 어, 콘텐츠 자체의 특성 자체를 좀 이렇게 이해를 하면서 우리가 이걸 좀 바라본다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저는 개편이 됐다라고 바라, 어, 좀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싸리 이렇게 드라마와 영화 사업을 이렇게 좀 나눠서 아예 좀 운영을 할 것이다. 이렇게 지금 현재 개편을 했다 라는 점이죠. 그러니까 보다 조금 더 능률적이고 조금 더 효율적이게끔, 어, 이렇게 좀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. 이 쇼박스, 어, 관계 직원들께서 분명히 이렇게 개편을 한 이유는 있겠죠. 당연히 뭐 능률적인 뭐 면이나 아니면 효율적인 측면에서 분명히 보다 더 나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개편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이렇게 일의 능률과 효율이 올라가면 여러분 당연히 매출 증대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이 매출 증대는 기업의 가치를 증가시키는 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기업의 가치가 증가하면 주가가 상승하겠죠. 그래서 저는 사실 요게 좀 어느 정도 가장 중요할 수 있는 내용 중 하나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자료를 한번 좀 이렇게 보시면요. 기획제작 매출 및 해외 매출로 성장을 견인했다라고 해요. 그래서 이 코로나십구로 인한 극장 셧다운 등으로 영화 라인업들이 감소를 했었죠. 그래서 영화 매출이 감소를 했고 이 쇼박스 자체의 실적에도 굉장히 악영향을 끼쳤습니다. 그래서 이때 당시 이 영화 매출 감소로 인한 매출 공백을 기획 제작과 해외 시장 공략으로 완화를 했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. 이제는 이 극장이 정상화가 됐기 때문에 이 기획 제작 및 해외 매출 지속적인 성장으로 인해서 퀀텀 점프를 목표하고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코로나로 인해서 이때 당시 이 기획 제작과 해외 매출 쪽으로 우리가 좀 눈을 돌려서 이 매출의 감소폭을 좀 완화를 했다. 그러니까 이, 이 부분이 좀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있는데, 이 극장 셧다운이 이제 풀렸기 때문에 요건 요거대로 성장하고 있고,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정상화가 됐기 때문에 요거 두 개 앞에서 퀀텀 점프를 목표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요 표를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이천십구 년도까지 여러분 영화 매출이 굉장히 상당했어요. 그리고 기획 제작 매출 자체가 좀 많이 어, 비중이 적었었는데 이 코로나 때 기획 제작 매출의 이 비중이 좀 많이 많이 이때부터 좀, 어, 기점으로 해서 많이 많이 가져가고 있다. 이러한 흐름을 이 그래프로 우리가 좀 확인할 수 있고요. 이때 이 코로나 때 당시 해서 이때를 또 기점으로 해서 해외 매출의 비중도 어, 올라갔다. 이러한 부분을 좀 살펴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리고 사실 이 지금 현재 쇼박스에 투자를 하고 계신 투자자님들한테도 요, 요게 좀 중요해 보입니다. 보시면 이 영화 부문의 수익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영화 배급을 해서 오십 퍼센트를 배급사가 가져가고 오십 퍼센트가 이제 극장의 수익이고, 이 배급 수수료를 십 퍼센트 정도 마진 남긴다. 그리고 메인 투자자 뭐 이렇게 해서 투자사와 제작사가 육 대 사로 나눠가는 이런 구조인데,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, 요거는 이제 분기별 매출 요 비중을 우리가 좀 살펴볼 수 있어요. 이십이 년도 사 분기부터 이십삼 년도 일 분기, 이 분기 그 보시면요, 이 영화 배급이 주황색이죠. 이 주황색의 이 비중이 굉장히 굉장히 적습니다. 근데 여기 보이시는 이 부가판권이 굉장히 지금 현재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. 이게 여러분 오티티입니다. 오티티. 넷플릭스, 뭐 왓챠, 쿠팡플레이, 디즈니 플러스 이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예전 같은 경우에 이 영화 배급 쪽에서, 어, 좀 어느 정도 어, 과반수가 넘어가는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다라고 본다면, 지금은 이제 이 오티티 시장이 굉장히 많이 커 나가고 있는 그런 흐름을 우리가 확인을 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십사 년도 준비 중인 영화 대표 라인업을 보시면 시민다큐와 파묘는, 어, 이미 개봉을 했죠. 그리고 파묘가 천만 관객에 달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요 라인업 중에서 사실 제가 좀 개인적으로, 저 개인적으로 기대를 했던 라인업이 요 파묘와 요 모럴 해저드 요 두 작품이었어요. 왜냐면 우선 물론 이 각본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, 장르도 중요하고 각본도 중요하겠지만, 저는 사실 좀 기대를 할 때 여러분 이 배우를 좀 많이 보거든요. 근데 파묘 보시면요, 최민식 씨, 김고은 씨, 유해진 씨, 이도현 씨, 어, 라인업 너무 좋죠. 근데 이 모럴 해저드 같은 경우에도 유해진 씨 또 나오시고요, 이제훈 씨가 나옵니다. 그리고 이 모럴 해저드란 그 용어 자체가 우리나라 대한민국 한국말로 직역을 하면 도덕적 해이라는 뜻이에요. 도덕적 해이. 그래서 어떠한 내용을 내포하고 있길래 이 도덕적 해이라는 제목을 썼을까가 좀 굉장히 중요해서 저도 많이 알아봤는데, 지금 요 감독 이 최윤진 씨께서 이 영화 관련한 시나리오 시나리오 탈취 의혹 막 이런 게 지금 현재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는 조금 베일에 좀 감춰져 있어요. 근데 뭐 그런 거 다 떠나서 일단 도덕적 해이, 아, 뭔가 좀 궁금할 만한 그런 내용입니다. 그리고 여기 지금 출연을 예고하고 계신 유해진 씨와 배우 이제훈 씨, 어, 굉장히 포텐이 있는 그런 배우들이 지금 출연 예정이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이 파묘와 모럴 해저드를 기대하고 있었는데, 파묘는 보란듯이 천만, 어, 돌파를 해 주었죠. 그래서 사실 방금 우리가 살펴봤던 이 아이알 자료를 토대로 해서 제가 그래서 이 오티티 시장을 좀 강조를 드렸습니다. 그래서 요거 관련된, 어, 자료들도 한번 좀 같이 볼게요. 글로벌 오티티 시장 변화와 전망이라고 해가지고 글씨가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근데 그냥 간단히 우리 여러분들 제가 이 표로만 좀 표를 해석해드리는 시간 갖고 차트로 넘어가서 주가 한번 보겠습니다.
우선 요거 관련돼서 좀 간단히 설명드리면요. 계속해서 이 글로벌 오티티 비디오 시장이 우상향해 나가는 어, 그런 모습을 우리가 좀 볼 수 있는데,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경쟁 심화가 또 어디 나오냐면 요 지금 요 단락에 나옵니다. 근데 요 한 표로 좀 설명을 드리면 기존엔 거의 넷플릭스 그리고 아마존 프라임에서 거의 이강 구조였어요. 아마존 프라임이냐 넷플릭스냐 누가 일 등이냐 요거였는데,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다양한 오티티 브랜드들이 지금 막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느 일각에선 이천이십사 년도와 이십오 년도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이 디즈니 플러스 보이시죠? 얘네가 이 디즈니 플러스가 일 위로 올라올 가능성도 시사하고 있는 그런 자료들도 많아요. 근데 사실 이, 어, 영화 제작사와 영화 배급사 입장에선요, 이 오티티사들끼리 경쟁하고 있는 이게 이, 어, 영화 콘텐츠 제작사들 입장에선 이득입니다. 왜냐면 조금 더 비싼 판권을 주고 수출할 수도 있고, 이 오티티사들끼리의 경쟁을 통해서 어부지리로 득을, 이득을 볼 수 있는 포지션이 지금 현재 쇼박스가 갖고 있는 그런 포지션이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돼요. 그래서 한번 이 자료를 가져와 봤고요. 우선 이 FAST의 급격한 성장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, 이 FAST가 뭐냐면 이 Free Ad Support Streaming 티비의 약자라고 합니다. 애플리케이션 또는 이 셋톱박스를 통해서 실시간 방송과 영상 컨텐츠 등 다양한 채널이 포함된 컨텐츠를 제공하면서 구독료 대신 광고 수입으로 운영하는 뭐 플랫폼 뭐 등등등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, 어찌됐건 이 오티티 시장이 이 FAST 시장 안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 FAST 시장의 매출액 전망을 한번 보시면 십구 년도부터 이천이십오 년도까지의 매출 전망이 급격한 우상향 그래프이다. 즉, 이 FAST 시장도 FAST 시장인데 이 안에서 오티티 시장은 계속해서 커 나갈 것이다. 다만 조금 경쟁은 이들끼리 좀 심화가 되고 있다. 이 부분은 우리가 좀 우려를 어느 정도 해볼 수도 있는 그러한 요소이다. 요 정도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이제 차트로 넘어가서 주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차트로 넘어가서 한번 좀 보시면요. 제가 가장 최근 영상 업로드를 했을 때가 어, 이때였습니다. 삼월 십사일자로 영상을 업로드 했었는데, 이때 제가 이 파란 색깔 추세선을 말씀드리면서 어, 다행히 다시 한번 이 추세 안에 좀 들어와 주는 모습이었다. 왜냐면 그 전에 이렇게 아랫꼬리가 좀 달리면서 어, 한번 좀 이탈했던 모습을 보여주었었거든요. 근데 이날 이후로 지금도 요 주가 라인 근처에서 조금 오늘 딱 지금 이, 어, 제가 이, 어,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요 지지라인 있죠. 삼천팔백오십 원 요 근처와 또 이 추세선 딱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했어요. 오늘 종가가 삼천팔백사십 원입니다. 제가 그래가지고, 어, 약 칠 퍼센트가량 좀 빠진 모습인데, 그래서 영상 서두에서 파묘가 천만원 돌파했지만 지금 현재 이 쇼박스의 주가 흐름은 그렇게 좀 크게, 어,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근데 사실 뭐 지금 뭐 이 쇼박스가 어떠한 악재 때문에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.
그리고 제가 이 지난번 영상 삼월 십사일 날 요때 촬영을 하면서 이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지지라인 말씀드렸는데, 오늘도 그렇고 이때도 그렇고 이때도 그렇고 계속해서 요 근방에서 좀 지지 받아주고 있는 모습은 확인이 되고 있어요. 이게 좀 다행스럽긴 한데, 그래도 혹시나 여러분 이 파란 색깔 추세선을 만약에 이탈하는 요런 조정이 나온다면 이때는 좀 우리가 좀 새로운 대응 방안을 좀, 어, 모색을 해야 할 그런 시점이 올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무엇보다 우선은 오늘 장에선 요 라인에서 지지받아주고 추세선 이탈은 안 나와줬어요. 그래서 내일 장이 굉장히 좀 중요해 보입니다. 만약에 내일 장에서 다시 한번 반등하는 모습 보여준다면 아직 이 추세는 깨트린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추세선 그대로 어 좀 약하지만 미약하게나마 우상향해 나갈 가능성은 높아요. 왜냐면 파, 어, 파묘가 천만 관객 달성도 했고, 요 정도 재료면은 사실 가장 최근에 이 주가 상승을 견인했던 이 요인 자체가 살인장난감하고 파묘 요거 두 개 이 기대감 때문에 올라온 거잖아요. 그죠? 그리고 만약에 이 파묘가 뭐 오백만, 뭐 칠백만 여기서 멈췄으면 주가도 뭐 그 부분에서 박스권 흐름을 이어나갈 가능성도 높았습니다. 근데 천만 관객 돌파를 해주는 모습 보여주었기 때문에 파묘의 흥행 기대감으로 올라왔던 걸 흥행을, 어, 보증을 했죠. 증명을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라고 보기도 좀 맥락에 맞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. 증명을 했기 때문이죠. 자, 그래서 제가, 어, 좀 생각, 제 생각에는 뭐 당장에 이렇게 추세선을 이탈하면서까지 뭐 큰 폭의 조정이 나올 것 같다라는 것보다는 차라리 어떠한 또 하나의 이 상승 트리거로 작용을 할 수 있는 이런 호재거리 재료를 좀 기다리면서 주가가 좀 숨고르게 하면서 이렇게 지금부터 좀 박스권 횡보를 해 나갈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이 모럴 해저드 여러분, 유해진 씨와 이 배우 이제훈 씨께서 지금 현재 출연 예정이신 이십사 년도 개봉 예정입니다. 요거 이 영화 관련해서 지금 현재 이 최윤진 감독님께서 뭐 시나리오 뭐, 뭐 이런 것들 좀 저작권 관련해서 좀 이런 이슈가 좀 잡음이 들려오고 있긴 한데, 이런 것들 만약 해결이 되고 나서 본격적으로 이 쇼박스에서도 이 모럴 해저드 광고랑 뭐 마케팅 이런 것들 조금씩 녹이다 보면은 어떠한 재료 자체를 기다리고 있는 이 주가 흐름 추이에서 이런 재료까지 나와준다면 아마 이런 모멘텀을 가지고 한 번 더 주가 상승이 일어나지 않을까, 사실 좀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자리가 딱 이 추세선과 지지 라인에 딱 지금 걸려있는 라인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내일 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, 이 부분 관련해서는 제가 어 좀 동, 동향이나 동태 조금만 더 보면서 이 쇼박스 관련된 후속편으로 제가 다음번 영상 업로드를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여기까지 이렇게 쇼박스 관련한 아이알 자료 훑어보면서 우리가 왜 오티티 시장의 성장세에 주목을 해야 하나 이 부분 같이 말씀을 나눠보았어요. 오늘 영상이 우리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되셨으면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추가적인 이슈나 정보들 나오면 제가 또 그때그때 취합해서 우리 여러분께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 데이업 어, 채널도 구독 버튼 많이들 눌러주시고요. 매일매일 올라오는 영상들 받아보시면서 모르셨던 정보들이나 공시자료 뭐 이런 것들 어, 받아보시면서 투자를 하신다면 조금 더, 어, 조금 더 투자의 성과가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럼 우리 여러분들 꼭 성공하시는 투자 성투하시길 바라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